아르카나 구슬 먹방하고. 어?
그나님 내일 낮에 내일 낮에 짜바리 짜바리 스텝 빼실래요?
좋습니다.
그나님 뭐라고요 아까? 아까 뭐라고 하셨?
아니 저기 뭐 내일 짜바리 숙제 하자며요.
네네네.
하시죠?
아 없습니다라고 들었어.
뭐야 이거 아니야? 아 좋습니다라고 좋습니다.
아. 아니 너무 단칼에 거절하시길래.
없습니다.
길에서
너무 싸가지 없지 않나요? <laughs>
길에서 누가 말 걸었을 때 대처법 같네.
아 그니까.
저기요. 아 괜찮아요.
없습니다.
안 가요.
없습니다.
길에
아, 안 돼.
어.
우리잖아. 아니네?
아니었어. 그나님이었네요.
잠시 후.
어? 잠긴가?
진짜.
왜 안 나옴?
아니 뭔 일임? 왜 이렇게 안 나옴?
뭐 무슨 일이 하네.
뭐임?
무슨 소리야?
아 나왔구나.
난 밖에 있는데?
아 나오긴 했어.
나는 왜 밖에 있냐?
뭐야 뭐야.
뭐야 이거 왜 이래? 왜 몹이 왜 끝이?
아닌데? 이 파티도 다.
뭐임?
아니 이게 뭔 버그야.
삼막 들어가자.
아 카운터.
초대 좀 초대 좀
그래 그래. 나 소나틴에 들게.
뭐라고?
초대 좀 초대.
뭐야, 없잖아.
아.
나가.
뭐야 이미 나 빼고 방 만들고 있었던 거야?
아 왜 말 안 하냐고. 아.
왜 말 안 하고는 미쳤어? <laughs> 씨.
아, 아, 왜 말 안 하냐고.
Oh shit.
어? 뭐야?
카운터.
카운터, 카운터.
잠시 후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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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어, 기생충 감염.
겁나 나가.
아, 인생.
어?
나 죽는다. 잘 있어라.
어떻게 잘 가라.
어 쉣.
우리 안 갈 수도 있지 않을까? 운 좋으면.
어. 아이, 마지막 역이라서 무조건 할 듯.
아이고 아니네.
아.
아이고.
힐 먹어. 바로 머리약 빨아야.
오, 살아있다!
뭐해서? 뭐해서?
열 줄 남았어, 열 줄.
쳤어.
나이스.
아 씨발.
나이스 지렸다.
아 깨 씨발.
컷.
아 진짜 나 존나 떨렸어 지금.
잠시 후.
아 이건 나가.
저건 좀 무섭긴 해. 어 씨발.
어.
잡았죠?
밖에는 진짜 나가.
정글 차이 봐 진짜 와.
아 까비.
어?
아, 까비 딜타임이었는데.
진짜. 니를 믿었는데.
아 잡혀주길 믿었단 뜻인가? 뭐지 대체?
나쁜 놈.
짠지면 잡기 커맨드잖아. 니를 믿었는데.
어, 아이, 나 줄 서 있어.
<laughs> 어 힘구가? 아 저 힘구 못 먹나?
아, 지금 미끼 있어.
스근하게 한입 마렵네. 어 지금 어 나 간주 간주 간주.
지금 만들어줘.
힘구 먹.
매력 지렸죠?
와, 신구 처먹고 시간 수라 갈기고 있네. <laughs>
리얼. <laughs> 옆에 포격 준비가 이게. <laughs> 아,
어? 한 명 죽었어.
어?
죽었는데?
엄.
나다. 히히 일로 가야지.
차.
다 같이 뛰자고.
아, 아니.
아, 사을.
아이, 개새끼야.
<laughs>
뭔지 모를 때나 풀어줬어.
어, 일단 내 쪽은 아니야.
아!
어,
먹을 나야.
어?
기모티, 어?
어? 개박살 났네?
어?
니들 뭐하냐?
뭐?
결투 누구임?
아직
결투 누
아니.
근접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아.
어, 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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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느려.
레이저, 레이저.
<laughs> 나 느려. 튀었어.
아, 결투?
나이스?
한 번 더 나온다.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?
너무 느려, 너무 느려.
느리기가 아니라 <laughs> 미리 가 있으라고.
너무 느려, 너무 느려. 응?
아씨, 지랄이야.
아, 죽었다, 씨.
어! 안 돼.
야, 넘겨, 넘겨, 넘겨.
아!
어?
어?
아!
보여줘. 삼백억만 밀어봐. 샨디 쓰고 다 해봐봐.
씨발.
일단 시간 있으니까 북한 최, 어? 먹는 중.
뭐, 뭐, 산디가 제일 세지? 어?
결투.
어, 결투 일단 하고.
근데 무력이 안 되겠.
아이, 뭐.
무력해야 돼.
<laughs>
무력 최대한.
고생했다.
조졌군. 와이어 타 시원하게 그냥.
씨, 아이씨.
잠시 후.
아, 재밌다, 모르둠.
인정.
야금술일까? 어? 찬조다.
어?
어.
블레이드 어떻게 소울한테 질 수가 있어. 금음 좋긴 해.
진짜 금음 개사기네. 너 수요일날 각오해야겠는걸?